그러나 낫다고 하더라도 최악의 경우가 나올 것 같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라북도 부안의 일월 장군입니다.
유튜브 처음 촬영이신데 제가 이제 유튜브 처음 촬영하시는 선생님들한테 네, 제일 먼저 여쭤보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네.
바로 우리 대한민국 국운인데요.
네. 네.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 어떻게 될까요?
네. 어, 처음 하자마자 국운이라고 보면은 상당히 좀 가슴이 설레고 좀 아픔이 좀 많이 옵니다만은 그래도 제일 중요한 부분이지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어, 우리 국운, 우리나라 국운을 좀 본다고 보면 조심해야 할 부분이 항상 많지만서도 올해는 특히 계묘년은 이월 달에 어, 윤달이 들어있어서 쌍달의 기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그 지장도 많았고 아픔도 많았지만 올해 계묘년 또한 어떠한 것이 또 침범이 될지 굉장히 두렵고 무섭구나 이렇게 전달을 해주시네요.
영동달이 두 개, 그, 그 윤달이 두 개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네. 네네.
아, 그러면 그게 안 좋은 거예요?
네. 어, 안 좋지는 않는데요. 어, 우리가 육십갑자를 풀 적에 동지가 세고 나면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러면 그 달달이마다 동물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월은 토끼의 달이에요. 토끼가 두 마리가 펄떡펄떡 작은 동물이 빨딱빨딱 뛰는데 들토끼가 될지 집토끼가 될지 이거는 아무도 모르거든요. 그래서 이월의 윤달은 조금 거센 바람과 함께 몰고 온다 그러네요.
음, 코로나가 끝나면 사람들이 살기 좋아질 줄 알았는데 경제는 여전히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죠.
올해 경제는 어떨까요?
네. 그래도 올해 계묘년의 상반기보다는 하반기 쪽에서 좀 부동산도 조금 움직여질 것 같고요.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좀 낫다고 봐야 되겠지요.
그러나 낫다고 하더라도 최악의 경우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또 하나 궁금한 게 이제 경제를 짚어봤는데 저희가 작년, 재작년 계속 물로 인한 피해가 엄청났었고요.
네네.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얼마 전에는 또 공장에 불이 엄청나면서 화재도 겪었어요.
네. 네. 네.
올해는 좀 자연재해가 없이 잘 지나갈 수 있을까요?
네. 아니요. 지금 어, 천지지변을 살펴본다고 보면 비도 내리지를 않잖아요. 지금 모든 것이 건조한 상태라 지금 여기저기 전국에서 대산불이 나고 있습니다. 그만큼의 지금 신의 계시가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 이 부분에 무난하게 넘어가지는 못할 듯 합니다. 지금 토론적으로 본다고 보면 우리도 일본과 못지않는 쓰나미가 몰고 온다는 그 소식도 있지요. 어찌되었든 물 재해는 피해갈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그게 올 여름이 될까요? 아니면은 언제쯤이 될까요?
여름쯤이라고 봐야 되겠죠. 장마가 시작이 되면서부터 태풍까지의 과정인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를
네, 네,
이끌고 가시는 정치분들 많이 시끄러워요.
네, 네. 아, 예.
내년이면 총선도 있을 예정이라 더더욱 시끄러운 것 같은데 올해 내년 총선을 앞두고 좀 정치권은 잠잠해질까요?
네, 네네, 네. 아니요. 전혀 잠잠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시끄럽게 움직이고 있는데 어떻게 잠잠해지겠습니까? 국민들을 바라보고 어, 정치를 하시는 것이 아니고 권력을 바라보고 정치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타까운 부분 중에 하나고요. 지금 이 시국에 저기 우리는 믿고 어, 따라가는 부분이 우리나라 대통령이시잖아요. 이 부분에 밑에서 일하시는 어, 국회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지금 이렇게 해버린다고 보면 그다지 곱지는 않다고 봐야 되겠지요. 시끄러운 것은 종료가 빨리 안 될 듯합니다.
음, 그러면 선생님 또 하나 북한.
네. 네.
올해는 좀 북한과 좀 무난히 좀 지나갈까요?
네. 이거는 어, 올해, 올해가 괜찮겠다, 내년이 괜찮겠다. 이거는 끝까지 시끄러우면서도 또 화해해가면서도 화해한 듯 해가면서도 시끄러우면서도 이렇게 넘어가야 할 부분이라 올해도 또 한번 꽈당땅땅 북한하고 또 이 과정이 또 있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음, 선생님 유튜브 첫 촬영 기념으로 해서 제가 우리나라 국운 이제 전반적으로 뭐 경제부터 정치, 북한까지 쭉 한번 여쭤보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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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끝으로 선생님이 보시기에 우리나라 올해 가장 조심해야 될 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네. 가장 조심해야 할 부분은 바이러스라고 봐야 되겠죠. 바이러스가 색다른 생뚱맞는 바이러스가 좀 올 것 같은 어, 그 지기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물재해 불재해보다 더 무서운 걸로 저한테는 비춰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조금만 잡아진다고 보면 되는데 천지지변에서 하시는 일을 어떻게 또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이 두렵고 좀 무섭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유튜브 첫 녹화였는데요.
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